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비안웨스트우드의 메이페어 바스 릴리프 목걸이를 소개해드릴게요. 반짝이는 포인트로 럭셔리함을 더해주는 아이템이죠. 비비안웨스트우드 특유의 아이코닉한 디자인이 돋보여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린답니다. 데일리룩은 물론 특별한 날에도 포인트를 줄 수 있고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아요. 영롱한 바스릴리프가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더해주거든요. 비비안웨스트우드 목걸이를 처음 구매했는데 과하지 않으면서도 확실한 포인트가 돼서 너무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있어요. 바스릴리프 디자인이 독특하고 예뻐서 자꾸 눈길이 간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착용감도 가볍고 편안해서 매일 착용하게 된다는 칭찬도 많아요. 체인이 조금 약해 보인다는 의견도 있지만 선물 받고 감동했다는 후기가 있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 포장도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 딱이라는 이야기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비안웨스트우드 메이페어 바스 릴리프 목걸이 데일리룩의 럭셔리 한 방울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